안녕하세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작년 삼월달, 지금은 이제 작년 삼월, 이천십구 년 삼월달에 유리막 코팅을 했고요. 나노세라믹 코트 셀리로 해서 유리막 코팅을 진행을 했어요. 열처리하면서 코팅을 했고요. 지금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이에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차했던 거는 이제 뭐 칠월 십팔일 날 이제 세차를 했고요. 지금 대략 한 달하고 딱 일 일 정도가 지났는데, 지금 뭐 전체적으로 뭐 요즘에 칠, 팔월 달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. 비가 굉장히 많이 오면서 뭐 그 중간에 세차를 한 번도 안 했고, 지금 전체적으로 뭐 오염도 좀 있는 상태죠. 이제 칠, 팔월 달 거치면서 거의 한 삼십 일 정도 세차를 안 했고요. 전체적으로 폼 세차를 해보고 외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한 달 만에 물을 뿌려 볼 텐데 발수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지금 굉장히 표면 발수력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오염들이 오랫동안 묻었, 묵었던, 묵었던 것들 때문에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여기 보면 약간 거품처럼 나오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뭐 고압수만 뿌려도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옆으로 와서 볼 때 지금 여기 보시면 오염이 굉장히 좀 많은 편이죠. 여기에 물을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 여기 지금 발수력은 나오지 않는데 워시미트를 해보고 이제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뒷부분 지금 한 달하고 십일 일 정도가 되는데 전체적으로 발수력이 좀 초반 발수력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이제 하단 부위가 좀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제 하단 부위가 좀 발수력이 안 나오고 있어요. 워시미트를 한번 해보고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한 달 만에 그 전체적으로 뭐 물 한번 뿌리고 칼샴푸 작업하고 지금 어 고압수로 이제 헹궈내는 중이에요. 그래서 대부분 다 헹궈냈는데 아직 보시면 여기 보셨을 때 칼샴푸 같은 것들은 아직 남아있어요. 덜 헹궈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보셨을 때 고압수를 한번 헹궈 볼게요. 휀다부터. 지금 코팅제를 뭐 거의 이제 안 발랐다고 보는, 그러니까 유리막 코팅하고 나서 거의 그 이후로는 세차만 했는데도 표면 상태는 계속 유지가 돼 있어요. 여기 하단, 하단 부위를 보시면 아까 전에 발수력이 안 나왔었죠. 오염은 제거된 상태예요.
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초발수 현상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 뒤쪽 보실까요? 뒤쪽을 보시면 뭐 아까 초벌고압수 뿌릴 때도 이제 발수력 나왔지만 뭐 카샴푸 하고 나서 당연히 발수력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밑에 하단 부위 여기 한번 보실까요? 여기 밑에도 이제 전체적으로 발수가 나오고요. 이렇게 봤을 때 본넷도 보시면 본넷, 그리고 여기가 이제 피피에프 했던 부위인데 보시면은 드러나죠. 그리고 여기는 유리막 강화제를 발랐던 곳이에요. 여기는 아직까지는 안 드러나고 있어요. 이거 여기는 이제 시월 삼일날 이제 코팅제를 발랐던 곳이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봤을 땐 여기는 이제 서른다섯 번째 동안 세차를 하면서 일 년 육 개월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곳이에요. 그리고 이쪽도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뒷부분, 이 뒷부분을 지금 벌써 가까이만 보셔도 전체적으로 이제 그 비딩이 이제 생긴 걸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서른다섯 번째 세차하는 동안 한 번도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어요. 그리고 트렁크, 트렁크 쪽 한번 볼게요. 그리고 뒷범퍼 쪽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가요.
지금 보면 오늘 이제 삼십오 도 가까이 되는 더운 날씨여가지고 이 안에서 물 뿌린 것만 해도 굉장히 더운데 이제 뭐 지금 상태도 되게 후끈후끈한 날씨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뭐 이제 한 달하고 일 일 지났고 뭐 이제 삼십, 삼십 일 조금 넘, 넘은 거죠. 그동안 사실 비가 오면 차가 계속 깨끗해졌어요. 왜냐면 그 이유를 아시겠지만 지금 서른다섯 번째 세차 일 년 육 개월 지난 시점, 일 년, 일 년 오 개월, 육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사실 코팅을 해놓고 전체적으로 발수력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. 이제 뭐 좀 이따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유리막 코팅을 했을 때는 이 정도 유지된다고 하면 아주 좋은 퀄리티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. 좀 이따 드라잉 작업을 진행해보고 라이카 데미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